어, 계엄 전에 대통령님과 총 몇 번 만나셨습니까?
대통령님을 제가 뵌 거에 대해서 그 이 세간에 좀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을 좀 분명히 정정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대통령님을 뵐 때 무슨 뭐 편안하게 앉아서 뭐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고 뭐 그렇게 흔히 알 수도 있는데, 저는 삼성 장군이고 국군 방첩사령관이고 대통령님은 국군 통수권자십니다. 편한 사이가 아닙니다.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군과 관련된 간첩 사건들, 간첩 혐의가 있는 사건들, 북한, 중국 관련된 여러 가지 군과 관련된 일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대통령님께 보고드리는 자리가 제 주 일이지, 제가 어떻게 감히 국군 통수권자를 뭐 그렇게 편하게 대했다. 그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그런 자리에서, 그런 공식적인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간간히 들은 것뿐입니다. 이 상황을 좀 정확히 이해해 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말씀드립니다.